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박사후 과정을 하고 있는 Hanyoseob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3차원 매트릭스를 visualization 할 수 있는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raView 같은 경우에는 VTK라는 확장자를 가지는 파일을 이용을 해서 3D 렌더링도 하고 visualization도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를 위해서 Python에서는 numpy 파일을 VTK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matlab 같은 경우에도 매트릭스를 VTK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araView에서 3D 렌더링이 된 object를 screenshot을 찍는 방법과 애니메이션 영상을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3D 매트릭스를 visualization을 할 수 있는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는 무료 소프트웨어고요. VTK라는 확장자를 가지는 파일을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불러올 수 있고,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에서 3D 렌더링이 된 영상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도 있고 스냅샷을 촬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numpy라든지 matlab의 매트릭스를 VTK라는 파일로 변환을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numpy 파일을 이제 VTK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 matlab에서 VTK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프로젝트를 생성하기에 앞서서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글에서 ParaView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공식 홈페이지가 검색이 되게 되는데요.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를 다운을 받기 위해서는 우측 상단에 있는 다운로드라는 탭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사용하시는 OS에 맞게끔 선택을 하신 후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ParaView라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있는 동안 저희는 Python에서 numpy array를 VTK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다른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Anaconda Navigator를 통해서 가상 환경을 만들고 PyCharm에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naconda Navigator가 실행이 되면은 좌측에 있는 Environment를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하단에 Create 버튼을 눌러주신 후에 생성하고자 하는 가상환경의 이름을 작성해주세요. Python 버전은 3.6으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환경의 생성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Anaconda Navigator 창을 닫은 후 PyCharm을 열어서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New Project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프로젝트를 생성할 디렉토리로 이동을 한 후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D Rendering이라는 폴더를 생성을 한 후 오픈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방금 생성한 가상환경을 선택을 하기 위해 Project Interpreter 버튼을 선택을 하신 후 Existing Interpreter, 저희가 생성한 가상환경이 없기 때문에 점점점 버튼을 눌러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Conda Environment 버튼을 눌러주신 후 인터프리터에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방금 생성한 3D Rendering이라는 Python 가상환경이 생성 선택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가상환경을 클릭을 하신 후 OK 버튼을 눌러주시고 Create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빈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을 하였는데요. 우선은 numpy에서 VTK 파일로 transfer할 프로그래밍을 구현할 빈 스크립트를 하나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후 New에서 Python 파일 main이라고 명명을 한 후 빈 스크립트를 하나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umPy에서 VTK 파일로 변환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패키지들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tvtk라는 패키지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설치를 하기 위해서 터미널에서 pip install tvtk라는 패키지를 install을 하는 게 아니고 mayavi라는 패키지를 install을 해주세요. mayavi라는 패키지를 설치를 하시면은 저희가 사용하고자 하는 tvtk 패키지도 동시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쉽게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저희가 항상 설치를 해주는 numpy 패키지와 matplotlib 라이브러리 패키지도 동시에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필요로 하는 패키지들을 모두 설치를 해보았는데요. 다음으로 할 일은 example dataset을 한번 다운을 받아볼 텐데요. 3D 해골의 dataset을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을 여신 후 3D 볼륨 dataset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여기서 네 번째에 존재하는 sample dataset이라는 사이트로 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Skull CT라는 dataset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렌더링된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생긴 skull dataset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Skull CT라는 URL을 선택을 하셔서 Skull CT라는 dataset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을 풀면 skull.volume이라는 dataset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의 크기를 보면 68 by 256 by 256으로 3차원 dataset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준비가 다 되었는데요. 해당 dataset을 load를 한 후 VTK 파일로 변환을 해보는 코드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주셔야 할 일은 필요한 패키지들을 import하는 일입니다. Tvtk 패키지에서 필요한 함수들을 impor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numpy와 matplotlib 라이브러리 그리고 tvtk 패키지 세 가지를 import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해주셔야 할 일은 이제 실제로 저희가 방금 다운로드 받은 skull volume 데이터를 load를 한 후 해당 numpy variable을 VTK 파일로 변환을 하는 과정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볼륨의 사이즈는 68 by 256 by 256인 걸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사이즈는 그 다음으로는 파일 이름을 가지고 있는 variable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이 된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dataset을 load를 해보았는데요. 해당 dataset을 shape에 맞게끔 reshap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작성이 된 코드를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패키지들이 잘 import가 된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제 데이터를 불러오는 부분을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reshape를 하는 부분에서 에러가 난 것 같은데요. 한번 dataset의 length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해보시면 저희가 불러온 dataset의 length는 4456, 476 사이즈의 데이터가 불러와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저희가 변환하려고 하는 매트릭스의 사이즈를 보게 되면은 4456, 448 데이터와 저희가 변환하려고 하는 데이터 매트릭스의 사이즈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28개의 바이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두가 그렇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런 식으로 변환하려고 하는 데이터의 매트릭스 사이즈와 저희가 실제로 load한 데이터의 length가 차이가 나는 경우 앞부분에 차이가 나는 만큼 header가 존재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28바이트 정도의 메모리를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syntax를 이용을 해서 처음에 시작하는 28개의 바이트를 제외한 나머지 매트릭스만을 데이터로 사용을 하겠다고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해당 구문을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데이터가 저희가 요구하는 형태대로 reshape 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제 다음으로는 VTK 파일로 변환을 하기 위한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TK 파일로 변환함에 있어서 필요한 몇 가지 정보들이 있는데요. Spacing 정보와 origin 정보, 그리고 저희가 방금 생성한 데이터 정보, 총 세 가지의 정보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Spacing 정보는 저희가 생성한 매트릭스가 각각의 axis에 대해서 어느 정도 비율을 가지고 공간을 차지하게 될지를 정의하는 variable이 되겠고요. Origin이라는 variable은 원점을 어디에 정의를 하겠느냐라는 variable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생성한 매트릭스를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 variable이 68 정도로 다른 두 개의 variable보다 대략 4배 정도 사이즈가 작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spacing을 첫 번째 axis에 대해서 4로 정의를 하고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axis에 대해서는 spacing을 1로 정의함으로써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간의 비율을 가능하면은 비슷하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Origin은 항상 0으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VTK 파일로 변환을 하기 위해서는 numpy 파일을 VTK 파일의 포맷에 맞게끔 정의를 해 주셔야 되는데 해당 부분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name은 ParaView에서 해당 데이터를 load했을 때 정의가 되는 이름이기 때문에 사용자분께서 정의하고 싶은 variable name을 정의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skull python이라고 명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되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정의가 완료된 VTK 파일 데이터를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skullpython.vtk라는 이름으로 해당 variable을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켜 보시게 되면은 해당 폴더에 skullpython.vtk라는 파일이 생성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해당 파일을 ParaView 소프트웨어에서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ParaView 소프트웨어가 모두 다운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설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파일을 여신 후 agree를, 맥의 경우에는 해당 앱을 어플리케이션 폴더로 이동을 해주시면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설치를 해둔 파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앱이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전에 설치했던 파일을 제거를 하고 방금 설치한 ParaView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방금 저장한 VTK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소프트웨어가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고요. 방금 저희가 생성을 한 VTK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버튼을 눌러주신 후 해당 폴더로 이동을 해 skull python.vtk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이 업로드가 되었다면 apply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큐브가 나타나게 되면은 load가 잘 됐다는 이야기고요. 백그라운드 배경을 검은색으로 변경을 하기 위해 여기 보이시는 팔레트 모양의 버튼을 선택을 하신 후 black background를 선택을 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해당 부분에서 outline이라고 지금 적혀 있는데 이 부분을 볼륨으로 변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볼륨으로 변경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skull이 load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load를 해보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skull이 잘 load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색깔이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좌측에 The Coloring이라는 섹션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트 모양 폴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디폴트 말고도 All이라는 버튼이 추가로 또 있습니다. 선택을 해보시면 다양한 colormap이 존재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grayscale을 선택을 해주세요. 적용을 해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알고 있는 skull의 색감과 동일하게 적용이 된 것을 알 수 있고, 여기서 추가로 exponential symbol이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당 볼륨의 컬러 range를 정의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 100 정도로 세팅을 해주시면은 좀 더 색감이 skull과 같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저장을 할 때 첫 번째 axis에 대해서 spacing을 4로 정의를 하고 저장을 해서 load를 한 결과인데요. 만약에 해당 spacing을 1로 정의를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acing 111인 경우 영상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창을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좌우로 이제 split되는 버튼이 있는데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창이 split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render view를 선택을 해주신 후 불러오기에서 spacing 111 파일을 load를 해주세요. load를 하신 후 동일하게 apply 버튼을 눌러주세요. 보시면 아까랑은 다르게 X 방향으로의 spacing이 4분의 1로 줄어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또한 볼륨으로 변경을 해서 똑같이 영상을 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numpy 파일을 이용을 했지만 X방향으로의 그 spacing이 4인 영상과 spacing이 1인 영상 두 영상의 차이를 아시겠나요? 두 영상 간의 spacing으로 인해서 어떤 식으로 VTK 파일이 저장이 되는지 확실히 아실 수 있는 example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해당 영상을 screenshot을 촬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Save Snapshot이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저장할 위치를 선택을 하신 후 skull이라고 저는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resolution은 1200 by 1200, 그리고 compression level은 저는 제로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OK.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skull 이미지가 저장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해당 영상을 이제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동영상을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저장을 하기 위해선 여기 밑에 모드라는 부분을 보시면은 Skull Python이라고 명명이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게 되면은 카메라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카메라를 선택을 해주신 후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Create Object라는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 OK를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Number of Frame을 300프레임으로 설정을 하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X축을 기준으로 이제 skull이 이제 로테이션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로테이션 영상을 동영상으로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creenshot을 저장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파일을 선택을 하신 후 Save Animation 버튼을 선택을 해주세요. 동일하게 저장할 폴더를 선택을 하신 후 이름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OK를 누른 후 마찬가지로 영상의 크기, 영상의 quality, 애니메이션 옵션 부분이 중요한데 프레임이 0초에서 299프레임으로 이제 300프레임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 frame rate를 이제 30프레임으로 하면은 총 10초의 영상이 저장이 되게 되는 것이고 한 바퀴를 회전을 하는 영상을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보시면은 AVI 파일이 저장이 된 것을 알 수 있고 이를 실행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skull이 회전하는 영상이 저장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길이를 보시면은 10초 길이로 저장이 된 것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Python에서 numpy array를 VTK 파일로 변환을 하는 영상을 촬영을 해보았는데요. 이번에는 matlab에서 VTK 파일로 변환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tlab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해당 프로젝트를 생성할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한 후 빈 스크립트를 하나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이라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고, 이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그 skull phantom을 하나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Skull 파일을 다운을 받았는데요. MATLAB에서는 훨씬 더 간단하게 MATLAB array를 VTK 파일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VTK Writer MATLAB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바로 처음에 VTK Writer라는 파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Git에 가셔서 해당 파일을 선택을 하신 후 Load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가 쭉 나타나게 되는데, 전체를 선택을 하신 후 복사를 하시고 MATLAB에서 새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붙여 넣어 주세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은 이렇게 VTK Writer라는 파일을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다 되었는데요. Python에서 구현을 했던 방식과 동일하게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차이가 있다면은 MATLAB에서는 매트릭스 순서를 256, 256, 68로 정의를 하였는데 Python에서 정의한 순서와 정반대로 array의 순서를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Python에서 로드 파일을 load할 때랑 MATLAB에서 파일을 load할 때랑 그 axis의 순서가 정반대로 load가 되더라고요. 파일의 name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Python 파일과 동일한 axis를 가질 수 있도록 데이터의 axis 순서를 역순으로 다시 재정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동일하게 spacing과 origin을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Python과 마찬가지로 spacing은 411, origin은 000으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데이터라는 array를 VTK 파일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이 모두 완료가 되었는데요. 한번 MATLAB에서도 VTK 파일을 만드는 코드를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VTK 파일이 잘 저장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하기 위해 해당 파일을 맥 PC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가 모두 완료가 되었는데요. ParaView에서 해당 파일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Skull matlab VTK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Apply, Outline에서 볼륨으로, 컬러를 grayscale로. 보시면은 왼쪽의 이미지가 Python으로 저장한 skull 파일, 그리고 이제 오른쪽의 이미지가 MATLAB에서 저장한 skull 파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이미지가 동일한 것을 알 수 있고요. 해당 파일도 잘 동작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Python과 MATLAB에서 3D 매트릭스를 VTK 파일로 저장을 한 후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3D Rendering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영상은 제가 예전에 학회지에 냈을 때 사용을 했던 데이터를 ParaView를 이용해서 processing을 했던 데이터인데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제가 이제 박사과정 동안 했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공항에 가면은 캐리어를 엑스레이 장비를 통과시켜서 안에 뭐가 들었는지를 이제 보게 되는데, 통과한 물체를 3D 형태로 복원을 하는 과제를 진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는 CT 시스템과 동일을 하기 때문에 뭐 CT에서 적용이 되는 알고리즘을 적용을 하였고, 여러 가지 스텝을 거치긴 하지만 제가 영상을 올렸던 U-Net 구조를 사용을 해서 해당 영상을 복원을 하였습니다. 조금 더 예쁘게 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colormap을 변경을 하신 후 dynamic range도 이렇게 변경을 하시면은 좀 더 있어 보이는 형태로 그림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뭐 이런 결과를 넣으신다면은 아마 연구원님의 이제 결과를 더욱더 돋보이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3D 데이터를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visualization을 하고 이제 렌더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visualization을 해서 동영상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은 학회에서 이제 발표를 하실 때 그 연구 결과를 굉장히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논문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독자들에게 visualization을 잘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이제 ParaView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셔서 연구원분들의 연구 결과를 좀 더 돋보이게 만들 수 있으면 하는 바람에서 ParaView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좀 더 좋은 정보와 자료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